몸이 아픈데 건강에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게 가시면 크게 아픈 건 없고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중풍에 걸리지 않는 한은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래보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뱀띠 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기회들이 이분들한테 찾아오는지, 이 초년, 중년을 넘어서 이 말년까지 이분들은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음. 음. 그 앞전에도 제가 뱀띠에 대해서 참 성향적으로 매력적이다.
음.
사실 금전의 복이나 재물의 복이나 그런 건 없진 않아요.
음.
근데 배우자 복이 조금 적다.
음.
사주가 세기 때문에 사실 어 만약에 사주가 세. 근데 나보다 더 센 사람 만나기는 조금 어렵거든. 여자들이 보통 좀 고력을 많이 겪는 경우가 있어.
음.
그래서 나의 운기로 같이 살아가는 그런 운기가 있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자체적으로 복이 없지 않습니다.
음. 음.
어떤 복이든 지니는 복이기 때문에. 그래서 초년에는 사실 어, 부모의 덕보다는 내가 금전적으로 어려운 게 많기 때문에 재물을 모으겠다 그러면 재물을 다 지, 지녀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지금 아마 초년 이십 대 때 고생했던 사람들이 사십 대, 오십 대를 바라보면서 잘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체적으로.
음. 어.
어, 고생도 많이 하고 부부에 만약에 환란이 있었다.
음.
그럼 부부의 조금 환란 때문에 외로움을 겪을 수 있고 일부 종사를 못했다.
음. 음.
그런 건 다 지나가 과거니까.
음.
근데 지금부터의 운기로서는 발 뻗고 삽니다.
어.
그래서 돈이 흐름이나 이런 거에서는 재복은 굉장히 많을 수 있어.
음.
근데 몸이 조금 아파.
음. 아, 몸이 좀 아프죠.
몸이 조금 아파서 어, 예를 들어서 그동안 너무 열정적이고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면 좀 내 몸이 아파서 몸이 아픈데 건강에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음.
그렇게 가시면 크게 아픈 건 없고요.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중풍에 걸리지 않는 한은 괜찮아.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의 피로감, 늘 사는데 긴장을 놓지 않고 살았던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늘 이제 뒤돌아서고 나니까 어느 정도 다 일어났거든?
음. 그럼요. 음.
일어났는데 아, 몸이 아픈 거야.
음.
그러니까 근데도 손을 못 놔, 일.
아.
왜냐면 그게 항상 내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몸에 좀 신경을 쓰고 가시면 돈은 모르겠어요.
아. 음.
여기 재물 운기는 이제 막 들어오기 때문에 오십구 세 뭐 음, 사십칠 세잖아.
사십칠 세.
돈은 계속 들어와 있어.
어, 좋네.
일복은 타고난 띠 중에 하나야.
어. 어, 좋네.
음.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본인 걸 계속 혼자서 읽어나가신 분들이 많다 했잖아요.
너무 많죠. 저 많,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럼 이분들은 아, 그래요?
뱀띠. 음.
그럼 이분들은 좀 초년에 부모의 그늘 아래서 컸다기보다는 본인 힘으로 읽어나갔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
거의 못 봤습니다. 이거는 사주 책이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 우리 그 신점 보는 사람들은 사주 책을 보면서 막 덜덜덜 외우는 사람 없을 거예요.
아, 인정이죠. 네. 통계로. 음.
보통 손님들을 보면서 거기서 경험에 이루어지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뱀띠 분들이 부모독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적어요.
음. 음.
구십 퍼센트가 부모족이 없었을 거예요.
음.
근데 내가 읽어서 갔기 때문에 그게 더 탄탄하지 않을까?
음. 음. 아, 그렇군요.
제가 생각하긴 그래요.
그러면은 어쨌든 우리 부모도 없이 정말 본인 힘으로 읽어 나오신 분들이잖아요. 그 이분들은 살아보면서 되게 외롭게 좀 꿋꿋이 좀 이렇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음.
외로워도 이제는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오십 년 넘게 사신 분들은 사람에 어, 기대지 않아.
음, 아, 이제는 아이고, 단단하신 분들이구나.
기대지 않아요. 네, 단단하려고 굉장히 노력하는데 사실 속은 되게 여리지.
아, 그래요? 뭔가 겉으로 보기엔 되게 뱀띠라서 차갑고 냉정할 것만 같은데 속은 되게 따뜻하신 분들인 거예요?
네, 여려요. 네, 많아요. 그리고 이제 당했던 거를 때문에 사람의 의심도 있지만 사실 열어보면 굉장히 여린 구석이 많고, 어, 그게 어쩔 때는 좀 안쓰럽다.
아. 음. 음. 음.
단단해져 보이는 척? 나는 그렇게 보여.
아, 단단해 보이는 척. 아, 강한 척.
네네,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 예, 강한 척만 하는 것뿐이지 사실 속은 굉장히 여린 껍데기 같아.
음.
조개 껍질 같이 굉장히 여려.
음. 아, 그럼 이분들 약간 좀 힘든 일이 있고 눈물 흘릴 일이 있어도 혼자서 우시겠네요.
많이, 그러니까 사람한테 기대지 않죠.
음.
왜냐면 정작 자기를 살펴줘야 될 초년의 부모부터 등을 돌렸기 때문에 먼저 단단해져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여린 구석이 많고 또 세상을 아는 거지.
음. 음. 음.
너무 사람은 사람한테 기대면 힘들어. 이씨.
음.
진짜 힘들어.
<laughs> 맞습니다.
다 알아주지 않아. 내 부모도 몰라주는데 내 형제도 몰라주는데 근데 때로는 어느 정도 선을 지고 가면 정말 아름답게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어쨌든 우리 뱀띠 분들 지금부터 해서 돈이 좀, 금전이 좀 주변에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쵸.
앞으로의 운기 이분들한테 좀 어떠한 기회들이 찾아올 것 같은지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뭐 집을, 뭐 건물 사겠네.
어.
이제 건물, 집. 그런데 근데 뱀띠 분들이 돈의 소중함을 알아요.
음. 음.
제가 얘기하지만 돈도 눈이 있잖아.
음.
돈이 눈이 있어요.
음.
그래서 붙어서 그 돈이 부러지는 사람한테, 불리는 사람한테 돈도 붙어 있기 때문에 아마 돈복은 계속 타고나고, 또 예를 들어서 건설 쪽으로, 아, 뱀띠분들 왜 투닥투닥 그런 거 보이니까 임대 사업도 많을 거고 그런 쪽으로 좀 보여줘.
음. 아, 좀. 음. 오. 오.
음.
그러니까 우리 뱀띠 분들이 어쨌든 이제부터 좀 새로운 게 들어온다는 건데 이분들이 좀 초년 중년에 되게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게 이 말년으로 갈수록 좀 복을 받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많죠.
아.
초중년에는 열심히 살았을 거야.
음.
징그럽게.
음.
앞만 보고.
음.
그러다가 이제는 여유를 가지고 사는데 조금 몸이 아파.
음.
이럴 땐 내 몸에 좀 신경을 쓰고 가시면 괜찮아요.
음. 음, 좋습니다.
음.
어쨌든 우리 뱀띠분들 이 영상 보고 좀 많이 좀 기쁘실 것 같아요.
어, 나는 뱀띠 분들은 정말 내가 좀, 아니, 그러니까 많이 보잖아.
어. 음.
뱀띠 분들은 정말 많이 보상받을 거야.
음.
정말 괜찮아져.
맞습니다. 자, 왜냐면 이 영상 보고 아, 내가 정말 잘 살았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실 것 같고요.
음. 그럼.
마지막 이분들 위해 선생님 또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까지도 열심히 사셨으니까 너무 전전긍긍 긍긍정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
음. 음.
음, 당장 뭐 그 돈이 내일 모레 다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해놨는데 내가 쉬면 굉장히 늦춰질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많이들 계시거든요.
음. 음. 음.
음, 그 시간을 차라리 자기 건강에 조금 신경을 쓰셔도 충분히 그걸 따라가실 수 있어요.
음.
내가 아파서 골골대가지고 못 따라가느니 차라리 건강에 신경을 좀 쓰시면 좋겠다.
음. 음.
난 이렇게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